안동시내 주요 도로가 비포장길을 방불케 할 정도로 엉망입니다. 굴착 후 마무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건데 안동시의 안일한 안전의식에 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시가지 도로가 지진이라도 난 듯 온통 울퉁불퉁하고 바닥은 곳곳이 쩍쩍 갈라져 있습니다. 대충 아스콘을 덧대다 보니 누더기 도로가 따로 없습니다. 운전자들은 요철이나 패인 곳을 피하려고 중앙선을 넘나드는 곡예운전도 불사합니다.
이게 덜컥하면은 차가 손상이 많으니까 그거 피하려다 보면은 막 옆에서 갑자기 또 차가 끼어들고 이러면은 엄청난 위험이 부담.
차량 통행이 가장 많은 기차역 앞 도로는 더 심각합니다. 지반 침하가 진행되면서 곳곳이 깊게 패여 있습니다. 골목길 도로는 포장은커녕 부직포로 간신히 흙만 가려놓았습니다.
사고 위험들도 높을 뿐더러 차량도 터덕터덕 그리고 한두번 그래 짜증나고 어떨 땐 아이고 욕도 나오고.
특히 이륜차 운행 시 더 위험한데요. 실제 해당 공사 구간에서는 지난해 4월 배달 오토바이가 쓰러져 운전자가 혼수 상태에 빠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밤에 같은 경우 비 오고 눈 오고 했을 때는 이제 그 파인 홈이 안 보이잖아요. 그때 많이 미끄러지죠. 핸들이 많이 흔들리죠.
이렇게 패이고 벌어진 도로는 시가지만 60여 킬로미터. 안동시가 발주한 하수관거 정비공사 때문인데 3개월 전 오수관을 묻은 이후 임시 포장만 하면서 문제가 커진 겁니다.
불편사항은 저희들도 인정을 하거든요. 가정에서 발생되는 그 하수 부분들을 도로상에 묻은 관로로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완전 복구를 했다가 또 도로를 다 파쇄해야 되거든요.
시가지 도로는 시민의 안전과 직결되는 공간입니다. 중앙선이 없어서 발생하는 차량 사고, 도로의 요철이나 패인 곳에서 발생하는 사고는 누가 책임져야 할 문제인지 안동시의 안일한 안전의식이 위험해 보입니다. MBC 뉴스 엄지원입니다.